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7장 22절에서 29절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7장 22절에서 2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22절입니다. 모세가 애굽 사람의 모든 지혜를 배워 그의 말과 하는 일들이 능하더라.
나이가 40이 되매 그 형제 이스라엘 자손을 돌볼 생각이 나더니
한 사람이 원통한 일 당함을 보고 보호하여 압제받는 자를 위하여 원수를 갚아 애굽 사람을 쳐 죽이니라.
그는 그의 형제들이 하나님께서 자기의 손을 통하여 구원해 주시는 것을 깨달으리라고 생각하였으나 그들이 깨닫지 못하였더라.
이튿날 이스라엘 사람끼리 싸울 때 모세가 와서 화해시키려 하여 이르되 너희는 형제인데 어찌 서로 해치느냐 하니
그 동무를 해치는 사람이 모세를 밀어뜨려 이르되 누가 너를 관리와 재판장으로 우리 위에 세웠느냐.
네가 어제는 애굽 사람을 죽임과 같이 또 나를 죽이려느냐 하니. 같이 읽겠습니다. 모세가 이 말 때문에 도주하여 미디안 땅에서 나그네 되어 거기서 아들 둘을 낳으니라. 아멘. 하나님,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합니다. 모세를 통하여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신 것처럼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가 나타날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모세는 이 바로의 딸로 바로의 딸의 양자로 그렇게 이제 삼음을 당해가지고 3개월 동안 부모님께서 좀 키워줬는데, 그러나 뭐 더 이상 계속 둘 수가 없는 것이죠. 왜냐하면 발각되면 죽임을 당하기 때문에. 그래서 갈대아 상자에 이제 모세를 넣어가지고 나일강에 띄워서 마침 바로의 딸이 그것을 발견해가지고 이제 좀 유모를 이제 해가지고 그 어머니가 마침 요게벳이 와가지고 그렇게 키우게 되는, 미리암을 통해서 그렇게 되는 역사를 우리가 출애굽기에 보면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그래서 모세가 이제 궁전에서 40년 동안 유능한 사람이 되었다는 거 우리가 보십시다. 22절에 보시면 모세가 애굽 사람의 모든 지혜를 배워 그의 말과 하는 일들이 능하더라. 이것도 하나님의 섭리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애굽의 모든 학문들을 잘 배웠고 그래서 유능한 사람이 되었다는 것을 우리가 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의 말과 하는 일들이 능하더라. 이 지혜를 배우고 학문을 배우고 사람들이 좀 배워야 됩니다. 아무리 똑똑해도 아무것도 모르면 안 되잖아요. 뭘 배워야 되고 운전하려고 그러면 운전하는 법을 배워야 되고 무엇을 얘기하려고 그러면 뭘 배워야 얘기를 할 것 아닙니까? 그래서 여러 가지 이 배움이 필요하다. 그래서 이제 담대히 나중에 이제 물론 겸손해져서 <laughs> 이제 모세가 나아갔지만 하여튼 배운다는 것은 중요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쓰시려면 물론 뭐 하나님이 초자연적인 방법으로도 역사하시지만 만약에 스테반 집사님이 성경을 공부하지 않았다면 오늘 이런 얘기 어떻게 하겠습니까? 이렇게 성경을 배웠고 공부하였기 때문에 이런 얘기를 지금 이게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되는 것은 이게 갑자기 출애굽기 얘기하는 게 아니라 스테반 집사님이 성경 읽고 얘기하는 거니까 이분이 뭐 성경 읽고 이렇게 얘기했다고 보지는 않습니다. 왜 그러냐? 이제 넌 어떻게 생각하냐? 그 말이 맞냐? 이렇게 물으니까 자기가 성경이 주고하는 거거든요, 스테반 집사님이. 그러니까 우리가 배움의 필요성에 대해서 우리가 깨달아야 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23절에 보시면 나이가 40이 되매 그 형제 이스라엘 자손을 돌볼 생각이 나더니, 이제 모세가 딱 40이 되었습니다. 이제 좀 정신을 차린 것 같아요. 그전에는 뭐 궁전에서 참 좋게 살았을 것 아닙니까? 맛있는 음식 먹고 좋은 옷 입고 뭐 학문도 배우고 그냥 그렇게 살면 좋겠지만 그러면 안 되는 것이죠. 자신의 이제 출신 성분을 아는 것 아닙니까? 어머니로부터 얘기를 들었을 겁니다. 너는 유대인이고 히브리인이니까 히브리인들을 구하기 위해서 애를 써라 뭐 이런 내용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 성경에는 없습니다. 지금 아무리 찾아봐도 그런 내용 없습니다. 그런데 아마 그렇지 않았을까? 왜 제가 이런 얘기를 하냐면 여기 보십시오. 이스라엘 자손을 돌볼 생각이 나더니 갑자기 뭐 <laughs> 아무런 생각 없이 이러지는 않았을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모세가 어떻게 하나님을 알고 모세가 이런 생각 왜 했겠습니까? 부모님으로부터 어떤 가르침이 그 전에 이제 좀 있었지 않았을까? 이렇게 우리가 추측을 해보는 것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이제 안 좋은 일이 일어나는 것이죠. 24절에 보시면 한 사람이 원통한 일 당함을 보고 보호하여 압제받는 자를 위하여 원수를 갚아 애굽 사람을 쳐 죽이니라. 지금 어떤 일이 있었냐면 애굽 사람이 이스라엘 사람을 괴롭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뭐 때렸는지 어떻게 했는지 정확히 안 나오지만 뭐 이렇게 때렸는지 그 어떤 그런 안 좋은 일이 일어나니까 이 모세가 어떻게 됐습니까? 애굽 사람을 그냥 뭐라고 하면 되는 것도 아니고 좀 힘이 있었을 것입니다. 궁전에서 있었고 바로의 딸의 양자이기 때문에 바로의 딸의 아들이기 때문에 힘이 있었으면 뭐 다른 방법을 동원해도 되겠는데 어떻게 직접 사람을 죽여버립니다. 애굽 사람을 죽여버린다고요. 그러니까 지금 모세가 얼마나 이렇게 뭐 이렇게 마음이 좀 불같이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뭐 다른 사람이 이렇게 핍박당하는 걸 그냥 그러니까 정의에 가득 찬 사람 있잖아요. 불의를 참지 못하는 사람 있잖아요. 그냥 좀 그 다른 말씀은 모세가 온유했다고 <laughs> 하는데 여기에서 보면 사람을 죽이는 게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잖아요. 뭐 죽인 경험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런데 갑자기 이렇게 압대받는다고 도저히 불의를 참을 수가 없다 이랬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냥 말로 뭐 타이른 것도 아니고 권세를 이렇게 다른 방법을 사용한다는 것도 아니고 그 애굽 사람을 죽여 자기 손으로 이렇게 쳐 죽였다 이렇게 성경에 그렇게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그 불의에 대해서 참지 못하는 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난당하는 걸 그냥 이렇게 눈 감고 지나칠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았는데 조금 어떻게 보면 조금 과격하게 한 것이죠. 사람을 죽이면서 그렇게 한 것이니까. 그런데 뭐 이게 다 이유가 있는 것이죠. 만약에 사람을 죽이지 않았다면 모세가 그냥 이집트에 계속 살았을 것입니다. 잘못한 게 없잖아요. 근데 사람을 죽였기 때문에 그래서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미디안으로 이제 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섭리가 있는 것입니다. 요셉 이야기도 우리가 잘 알다시피 만약에 꿈을 꾸지 않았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계속 그냥 야곱과 살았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하나님의 그런 어떤 섭리, 하나님의 어떤 통치의 방식이 이런 식으로 나타나는 것이죠. 어떻게 이제 마음이 감동이 됐고 이렇게 불의를 참지 못했는지는 알 수가 없으나 그렇게 해가지고 애굽 사람 죽이게 돼서 이렇게 결국 미디안으로 가게 되는 것이죠. 25절. 그는 그의 형제들이 하나님께서 자기의 손을 통하여 구원해 주시는 것을 깨달으리라고 생각하였으나 그들이 깨닫지 못하였더라. 이 말씀을 우리가 보면요, 아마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의 그 계획을 하나님께서는 좀 어떤 감동을 주시거나 이렇다고 정확한 어떤 내용을 우리가 알 수가 없습니다만은 모세는 뭔가 자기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시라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나 보다. 하나님이 어떤 <laughs> 말씀을 했는지는 나와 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다만 추측할 따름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그래서 아, 모세를 쓰시겠구나. 모세 자신은 아, 하나님께서 나를 쓰시겠구나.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여 주시겠구나. 이런 말씀들을 우리가 이해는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나서가지고 애굽 사람을 쳐 죽인 것이죠. 그런데 문제는 뭡니까? 하나님의 그런 계획이 있다 할지라도 이스라엘 백성이 깨달았습니까? 아니요. 깨닫지 못하더라. 깨닫지 못하더라. 깨닫지 못한 것입니다. 모세는 좀 깨달은 것 같아요. 아, 내가 나를 통하여 아, 이게 뭐 하나님의 섭리가 있고 요셉처럼 이렇게 아, 쓰시려면 뭔가가 있다. 이런 것을 좀 깨달았던 것 같아요. 그런데 뭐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혀 아닌 것이죠. 그러니까 이제 무슨 일이 발생이 되냐면 26절에 이튿날 이스라엘 사람끼리 싸울 때 모세가 와서 화해시키려 하여 이르되 너희는 형제인데 어째 서로 해치느냐 하니, 이제 또 어떤 일이 발생이 되냐면 이스라엘 사람끼리 서로 싸웁니다. 그러니까 좀 싸우지 마라. 같은 형제인데 왜 싸우냐 라고, 여기까지는 참 좋은 장면입니다. 아, 너무 이제 아름다운 <laughs> 장면인데 그 다음에 이제 좀 문제가 되는 것이죠. 27절에 그 동무를 해치는 사람이 모세를 밀어뜨려 이르되 누가 너를 관리와 재판장으로 우리에 세웠느냐. 그러니까 지금 두 명이 있는데 동무를 해치려는 사람, 그러니까 좀 더 이렇게 괴롭히는 사람이 있는 것이죠. 이 괴롭히는 사람이 뭐라고 얘기하냐, 누가 너를 우리의 재판관으로 세웠어? 누가 너를 판사로 세웠어? 네가 뭔데 지금 나서고 있냐? 이렇게 얘기하는 것 아닙니까? 그렇게 얘기하니까 모세가 지금 조금 당황스럽죠. 어제는 어떤 일이 있었냐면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고통당하니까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서 애굽 사람을 쳐 죽였습니다. 그래서 지금 무엇 한 것입니까? 지금 정의로움이 가득 차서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서 좀 우리가 내가 열심히 해보겠다 이런 마음을 <laughs> 가져가지고 그 다음날 좀 싸우니까 싸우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다 사랑하시는 백성들 아닙니까? 이런 느낌으로 지금 얘기를 했는데 지금 네가 뭔데 지금 나서고 있냐? 네가 뭔데 지금 우리의 재판장이 되려고 하냐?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지금 모세는 좀 굉장히 좀 당황스러운 그런 상황인 것입니다. 거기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28절에 보시면 이런 말씀이 있죠. 네가 어제는 애굽 사람을 죽임과 같이 또 나를 죽이려느냐 하니. 그러니까 이게 문제가 무엇입니까? 애굽 사람을 살인한 것이, 이 살인 사건이 그냥 미제 사건이나 시시한 비밀로 그냥 된 것이 아니라 지금 소문이 다 나버린 것입니다. 네가 어제 그 사람 죽인 것처럼 나도 죽이려고 하니? 이렇게 이제 되묻는 것이죠. 그러나 그것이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모세의 역할을 좀 깨달았다면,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깨달았다면 이게 다른 일들이 나타나는 것인데 이제 그렇지 못한 것이죠. 그냥 그 사건에서 모세가 어쨌든 누구를 죽였습니까? 애굽 사람을 죽였죠. 그래 죽이다 보니까 네가 또 나도 죽이려고 해? 내가 이제 같은 이스라엘 사람 괴롭힌다고 나도 죽이려고? 이렇게 얘기하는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지금 모세가 굉장히 지금 난처하고 당황스러웠죠. 아마 모세는 이랬을 것입니다. 내가 이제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서 애굽 사람을 죽였으니까 이거 뭐 그냥 비밀로 그냥 이스라엘 백성들만 알고 이렇게 그냥 넘어가는 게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제일 마지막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오는 것이죠. 모세가 이 말 때문에, 이 말 때문에라고 나오죠. 그러니까 이 말이 아니었으면 그냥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살인 사건을 했더라도 이게 발각되지 않았다면 그냥 이집트에서 사는 거죠. 권력도 있고 뭐 아무도 모르는데 그냥 소수의 사람 말고 그냥 넘어가는 사건이라면 그냥 그렇게 사는 것입니다. 그런데 발각이 되고 이제 이게 이스라엘 백성들만 아는 수준이 아니고 이게 누구로 귀에 들어갔냐면 바로의 귀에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로가 이제 어떻게 하려고 그러냐면 모세를 죽이려고 합니다. 애굽 사람을 죽였으니까 이건 용서할 수 없는 일 아닙니까? 도주하여 미디안 땅에서 나그네 되어 거기서 아들 둘 낳으니라. 그래서 지금 40년 동안 모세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굉장히 유능하고 인정받고 거의 뭐 왕자인 것입니다. 사실 바로의 딸의 이제 아들로 사는 것이니까 거의 왕자처럼 이렇게 궁중에서 편안하게 살다가 이제 40이 돼서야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 한번 생각해 보자고 했다가 뭐 그까지 참 좋죠. 그런데 결국 어떻게 됐습니까? 살인 사건이 일어나게 되고 그 살인 사건 때문에 뭐 그것도 이제 자기가 넘어가면 묻어서 일이 이제 발각이 되지 않으면 그냥 넘어갈 수도 있는 일이지만 그것이 다 발각되고 또 형제들을 도와주려는 마음을 하는데 그 형제가 어떻게 합니까? 나도 죽이려고? 나도 너희가 네가 뭔데 왜 재판장이 되려고 해? 이래가지고 결국은 도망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오늘의 그 내용이 뭐냐 하면 결국 모세의 살인사건 때문에 미디안으로 가게 되는 장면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섭리라는 것은 우리가 다 헤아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냥 좀 잘 지내고 <laughs> 모세가 뭐 다른 방식으로 하면 참 좋겠는데, 그것도 뭐 또 40년 동안 그 뒤에 내용이 나오겠지만 40년 동안 또 미디안 광야로 갔다가 한 5년 후 10년 후 부르는 것도 아니고 시간이 또 40년이나 지납니다. 그러니까 40에 어떻습니까? 혈기가 왕성하고 사람도 죽일 수 있고 힘이 그만큼 힘이 있었다는 것 아닙니까? 그 힘이 없는 연약한 사람이 비리비리한 사람이 어떻게 사람을 죽입니까? 힘도 세고 저 내가 할 수 있겠다 의욕도 충만하고 그렇게 이제 힘이 세고 원기가 왕성할 때는 하나님이 안 쓰시고 언제 쓰셨습니까? 이제 할아버지 돼가지고 뭐 완전 할아버지까지는 아니겠죠. 120세까지 살았으니까. 근데 조금 그때보다는 힘이 좀 빠지고 20대, 30대 우리로 치면 한 20대 이렇게 쓰면 좋겠는데 20대도 아니고 30대도 아니고 40대 다 50대 정도의 느낌상으로 이제 말씀드리면 한 50대 정도에 쓰시는 것이에요. 20대 쓰시면 참 좋을 텐데 혈기도 왕성하고 할 수도 있고 진취적이고 아 뭐든지 할 수 있겠다 이렇게 생각할 때가 아니라 왜 80에 쓰셨겠냐. 이게 하나님의 섭리인 것입니다. 우리가 헤아릴 수는 없죠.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좀 더 힘있고 열정적이고 할 때 하면 좋겠는데, 이제 저도 한번 보십시다. 저도 한 20대 때 이렇게 좀 괜찮아가지고 하면 참 좋았을 텐데 왜 40대 돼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섭리라는 것을 우리가 다 헤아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모세를 통하여 결국은 무엇을 이루셨습니까? 출애굽하셨잖아요. 모세가 만약에 40에 그렇게 막 혈기가 왕성하고 내가 막 뭐든지 하겠다 막 애굽 사람 쳐 죽이고 그렇게 조금 어떻습니까? 지금 온유한 사람은 아니죠. 사람을 이렇게 쉽게 쉽게, 물론 뭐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기 위한 그런 것도 있었긴 하지만 사람을 이렇게 쉽게 죽이진 않거든요. 온유한 사람이라고 우리 얘기를 한다면. 그래서 근데 어떻게 됐습니까? 나중에는 온유하고 겸손하고 이런 사람이 되는 것 아닙니까? 우리가 싸움을 꼭, 물론 뭐 힘이 있어야 됩니다. 기술이 있어야 됩니다만은 누가 진짜 전쟁에 더 이깁니까? 머리가 뛰어나야 되는 것이거든요. 상황 판단을 잘해야 되거든요. 힘만 가지고 싸우는 건 아닙니다. 물론 힘이 필요합니다. 무기도 필요하고, 그런데 뭐가 더 필요합니까? 전략이 필요하죠. 똑같은 뭐 군사로 싸운다고 해도 어떤 방식으로 매복을 한다든지 어떻게 무기를 쓴다든지 어떻게 하는 방식에 따라 싸움의 성패가 달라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기억해야 되는 것은 지혜가 있어야 된다. 또 겸손해야 된다. 온유해야 된다. 이럴 때 하나님이 쓰시는 것입니다. 모세가 지금 혈기가 왕성해가지고 사람도 죽이고, 만약에 그렇진 않았습니다. 우리가 가정해 보시자고요. 40살에 그냥 아 그래 내가 너를 쓸게라고 만약에 하셨다면 모세가 이끌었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맨날 불평하는데요. 안 할랍니다. 때려치울랍니다. 그냥 하고 그냥 갔겠죠. 뭐 미디안으로 갔을지는 모르겠지만 출애굽에 안 되는 겁니다. 그런데 80에 이제 다음에 보겠지만 겸손해져가지고 나는 이제 못하겠습니다. 제가 뭐 말을 잘하는 사람, 말을 왜 못합니까? <laughs> 40년 동안 배웠는데 40년 동안 미디안에서 생활을 하고 그렇게 겸손하게 낮아지니까 비로소 하나님께서 모세를 쓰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능력으로, 우리의 생각대로 내가 할 수 있다, 내가 하면 되지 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누구의 능력으로 할 수 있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께서 공급하시는 힘과 지혜와 용기와 능력으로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의 힘으로 하면요, 얼마 못 갑니다. 지칩니다. 뭐 어떻게 합니까? 지금 잘못된 일을 하고 있잖아요. 물론 그 사건 때문에, 살인사건 때문에 미디안 간 건 하나님의 섭리긴 하겠지만 인간적인 생각으로 보면 이것이 물론 하나님께로 나온 것입니다만은 인간적인 재건을 회복하면 이분이 어떻습니까? 모세가 겸손하지는 않고 좀 막 <laughs> 부릴 듯이 해가지고 막 바로 막 복수하고 막 이렇게 하는 것 아닙니까? 우리도 그렇게 하나님의 일을 해서는 안 됩니다. 때로 제가 늘 말씀을 드리잖아요. 마음이 상할 때도 있고 지칠 때도 있고 내 뜻대로 안 될 때가 있으면 지금 내 뜻대로 되는 거 아니잖아요. 자기는 이스라엘 백성 구원해 주려고 선한 마음을 했습니다. 근데 그런 거 아니잖아요. 지금 결과가 내가 원하는 대로 됐지 않잖아요. 이제 이스라엘 자손을 좀 돌아봐야 되겠다. 이스라엘 백성을 돌아봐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그 압제 가운데 구해주려고 살인까지 했는데 오히려 네가 뭔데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네가 뭔데 재판장이야? 이렇게 얘기하니까 얼마나 마음이 상하지 않습니까? 결국은 또 그 사건 때문에 결국 미디안으로 가게 되는데 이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때로 역경이 있더라도 때로 마음이 상하는 일이 있더라도 때로 또 억울한 일이 있더라도 요셉은 되게 굉장히 억울했잖아요. 모세도 조금 억울하다고 볼 수도 있는 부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가 또 억울할 때에도 좌절하지 말고 누구만 바라봐야 됩니까? 하나님, 예수님 바라보고 가장 억울하신 분이 누구시겠습니까? 우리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뭐 우리를 사랑해서 만들었는데 뭐 약속을 어겼지 않습니까? 선악과 따먹지 말라 그랬는데 선악과 따먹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리고 사실은 제가 지난번에 말씀을 드렸지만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안 달리셔도 됩니다. 좀 그러면 뭐 사랑이 없으시긴 한데 그래도 우리는 할 말이 없는 것이에요. 왜냐, 우리는 피조물이거든요. 십자가의 그 사랑을 우리가 당연하게 생각하면 절대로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다른 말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돌아가신 것입니다. 그게 당연하다고 생각하면 우리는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으니까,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 것입니까? 그 사랑을 가볍게 당연하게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랑 때문에 내가 살아있으니 그러면 그 사랑을 우리가 따라가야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 사랑을 주의 사람들에게 증거하는 삶, 그런 삶 우리가 살기를 원합니다. 때로 역경이 있습니다. 아픔이 있습니다. 그런데 좌절하는 것이 아니라, 모세가 좀 좌절했을 것입니다. 40년 동안 삶이 이게 사람이 보면 안 좋은 사건 이렇게 뜨문뜨문 떠오르거든요. 그러면 미디안에서 이렇게 지내면서 아이고 내가 그때 죽이지 말 걸 그랬나 <laughs> 뭐 이런 생각을 한다든지, 내가 괜히 나섰나 <laughs> 이런 생각을, 뭐 회한이 가득한 좀 혹은 좀 후회하는 그런 생각을 했지 않았겠습니까? 그냥 뭐 잘 지낼 거, 인간적으로 접근하자면 그래서 그냥 왕궁에서 잘 지냈으면 어땠을까 이런 생각도 혹시나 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의 비전이고 하나님의 계획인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겸손한 모세, 온유한 모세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우리가 때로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면 하나님의 뜻이 있나 보다, 하나님의 계획이 있나 보다. 다 지금 당장은 다 헤아릴 수가 없습니다. 모세가 그것을 깨달았겠습니까? 40년 동안 미디안 광야에서 아무리 생각한다고 그걸 뭐 깨달았겠냐고요. 그러니까 이제 또 시내산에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실 때 모세는 좀 뭐 저를 쓰시려고 합니까? 저는 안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접근하는 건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가 지금은 헤아릴 수 없고 깨달을 수 없으나 좀 답답하고 그렇게 힘들 수 있으나 누구 바라봐야 됩니까? 하나님 바라보고 예수님 바라보고 그렇게 믿음으로 나아가시기를 원합니다. 그러하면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모세를 내버려 주시지 않았습니다. 때가 되니까 40년이 시간이 좀 많이 지났습니다. 40년 시간이 지나서 결국은 모세를 통하여 애굽 백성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으로부터 구하여 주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하나님의 그 신실하심을 보여잡고 우리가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 사랑의 교회 성도님 되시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모세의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그 구원의 계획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을 구하기 위해서 애를 썼으나 그것이 하나님의 때가 아니고, 또 모세가 아직은 혈기가 왕성하고 또 온유하고 겸손하기보다는 자신